We're both lost at a day.
지금 보시는 차량은 수입 SUV의 최강자 포드 익스플로러입니다. 외장 컬러는 옥스포드 화이트, 실내에는 sandstone 인테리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포드에서 개발한 10단 자동 변속기와 AWD 구동 방식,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대로 국내 소비자들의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익스플로러 리뷰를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차도녀입니다. 오늘은 수입 SUV의 최강자 포드 익스플로러 리뷰를 하기 위해서 자연이 너무너무 아름다운 이곳에 나와 있는데요. 그래서 저도 너무 설렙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경치 속에서 포드 익스플로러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9년 만에 이렇게 6세대 모델이 나오면서 특히나 이 전면부의 호불호가 극명하게 갈렸는데요. 저는 이 전작이 좀 더 남성적이고 좀 직선적인 매력이 강했다면, 저는 20대 여성으로서 이렇게 작고 큰 이런 육각형의 그릴들이 디테일이 더 살아나면서 저는 더 세련돼지고 더 예쁜 것 같아요. 옆쪽에 이렇게 그릴이랑 헤드램프랑 통일되는 이런 느낌도 한층 더 세련된 느낌으로 저는 바뀐 것 같아서 마음에 듭니다. 이 차를 처음 봤을 때 이 본닛이 제가 리뷰했던 어떤 SUV들보다도 높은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이 차를 봤을 때 뭔가 이 포스에 압도되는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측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6세대 모델로 바뀌면서 휠베이스가 일단 굉장히 길어졌습니다. 그리고 사륜구동으로 바뀌면서 앞쪽은 상대적으로 짧아졌는데요. 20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인 디자인을 보자면 굵은 이 캐릭터 라인이 커다란 이 차체와 상당히 잘 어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길어 보일 수 있는 차체를 이렇게 3열 쪽을 한번 끊어주면서 살짝 기울어진 이런 창문을 통해서 좀 더 샤프한 느낌을 나타내고 있죠. 차체가 정말 크고 긴데도 비율을 참 잘한 것 같아요. 보시면 이렇게 아래쪽을 다 덮는 랩 도어 스타일로 되어 있어서 타고 내릴 때 오염이 좀 덜 묻기 때문에 저는 이런 스타일이 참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 차의 가장 큰 특징은 지금 햇빛 때문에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여기 이렇게 비밀번호로 누를 수가 있어요. 차키를 가지고 다니는 게 정말 번거롭잖아요. 근데 이렇게 비밀번호로 치고 들어갈 수 있으니까 저는 이걸 사실 처음 봐서 너무 신기했거든요. 편할 것 같아요.
후면부는 디자인이 제일 많이 안 바뀐 부분 중에 하나죠. 저는 이렇게 커다란 차체에 양쪽으로 머플러 팁이 원형으로 두 개가 들어간 모습이 너무 귀엽더라고요. 이 후면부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이 트렁크입니다. 발 센서로 요즘에는 다 열잖아요. 이 차도 발 센서로 이렇게 열리는데 왜 안 되지? <laughs> 잠시만요. 내 발이 좀 짧은가? 됐다, 됐다. 네, 됐네요. 지금은 3열이 펴져 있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이 그렇게 넓지는 않은데요. 3열이 펴져 있을 때 트렁크 공간은 이 정도고요. 이 기능이 있습니다. 이렇게 가까이 한번 잡아주시겠어요? 3열을 이렇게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이런 기능이 있는데요. 개별적으로도 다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다 접게 되면 트렁크 공간이 정말 상당하죠. 사실 이런 reclining 기능들이 gv80에는 들어가 있지만 이것보다 훨씬 비싼 수입 SUV들, 제가 최근에 리뷰했던 볼보에도 이런 기능이 없었고 수동으로 했어야 됐죠. 또 투아렉 같은 경우에도 당기면 툭 접혀버리는 그렇게 고급스러운 이런 reclining은 아니었어요. 근데 이렇게 세심한 또 reclining 기능이 들어가 있다는 거. 정말 이 포드 익스플로러는 뭔가 무심한 듯 하면서 해줄 건 다 해주는 그런 차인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이 2열까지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열까지 접으니까 진짜 거의 여기서 살아도 될 정도로 이렇게 넉넉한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진짜 제가 오늘 여기서 차박을 할 생각을 하니까 다시 한번 너무 설레네요. 실내 공간도 진짜 넓죠. 일단 대시보드도 굉장히 수평형으로 쫙 뻗어 있어서 개방감이 엄청납니다. 이 스티어링 휠도 사실 큰 편이 아니에요. 그래서 더 공간이 넓어 보이는 것도 있을 거고, 다른 차들에 비해서, 요즘 나오는 차들에 비해서 사실 이 디스플레이도 굉장히 작은 편입니다. 그래서 공간이 넓어 보이는 데는 이것도 한몫할 것 같아요. 일단 클러스터도 사이즈가 크진 않아요. 굉장히 작은데 직관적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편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글씨도 큼직큼직하고요. 그리고 센터 fascia 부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최근에 나오는 다른 차량들에 비해서 현저하게 좀 작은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는데 그래도 터치감이나 이런 거는 괜찮아요. 터치감 괜찮고, 그리고 이 아래쪽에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는데요. 차키라든지 이런 거 자주 쓰는 것들 올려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래쪽에도 굉장히 큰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누르면 되는데 USB 포트라든지 이렇게 12V 시거잭을 충전할 수 있는 이런 공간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차키를 딱 보관하는 용도인 것 같아요. 저는 이게 너무 편하더라고요. 차키를 어디다 둬야 될지 몰라서 이런 데다 놓기도 하는데 이렇게 돼 있는 건 참 편한 것 같고요. 전자식 기어 버튼으로 들어가 있어서 차가 되게 큰데 이런 부분들 때문에 좀 더 차가 넓어 보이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 변경하는 게 있고, 그리고 여기에 핸드폰을 충전할 수 있는 무선 충전 패드가 있는데 좀 넣는 게 불편해요. 그리고 제 핸드폰이 크다 보니까 다 들어가지도 않아가지고 핸드폰 커버를 또 따로 벗긴다거나 해야 되는데 어쨌든 이것 때문에 좀 불편합니다. 이걸 한번 열어보면 이렇게 탈착식으로 선반이 있어서 이건 빼도 되고 수납 공간은 굉장히 널찍합니다. 도어 쪽도 보시면 이 차의 느낌과 잘 어울리게 심플하게 되어 있어요. 메모리 시트 조절할 수 있는 게 세 가지로 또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의 전반적인 느낌은 디테일 하나하나가 되게 고급스럽고 아기자기하게 예쁘고 이런 느낌보다는 엄청 심플하고 간결합니다. 그리고 최첨단 사양들이 엄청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은 아니지만 제가 아까 트렁크에서 이렇게 reclining으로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버튼을 보면서 느낀 건데 참 무뚝뚝하면서 해줄 건 다 해주는 그런 남자 같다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그럼 2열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시트를 이렇게 앞뒤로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아래쪽으로 수동으로 앞뒤로 왔다 갔다 할 수가 있는데요. 제일 뒤쪽으로 놓으면 legroom이 진짜 넓어요. 이 차가 휠베이스가 좀 더 길어져서 그런 건지 legroom이 진짜 넉넉합니다. 제가 이거를 맨 앞으로 이렇게 당겼는데도 이렇게 legroom이 좀 넉넉하게 여유가 있죠. 그리고 이런 공조 부분에도 심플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물리적으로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바람 방향 조절할 수 있고 통풍까지는 아니지만 열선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고요. 이렇게 USB 포트 그리고 230V 꽂을 수 있는 이런 잭도 있네요. 그리고 지금 썬루프가 이렇게 프레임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개방감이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참 좋은 게 이렇게 선블라인드가 수동이지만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디테일이 없는 수입 SUV들 참 많잖아요. 2열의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넉넉한데요. 1.5리터 생수병을 꼽아놓아도 될 만큼 넉넉합니다. 3열도 제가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이걸 이렇게 딱 누르면 앞으로 이렇게 딱 되는데 오, 나쁘지 않은데요? 일단 제가 시트를 제일 뒤쪽으로 딱 당겨놨어요. 그래서 이쪽은 좀 legroom이 부족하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 아이들이 탔을 때 그렇게 열악한 환경은 아닙니다. 음료를 또 놓을 수 있는 이런 수납 공간도 다 있고 수납 공간이 참 많네요, 이 차에는. 그리고 여기 3열에도 공조가 또 위쪽으로 들어가 있고, 여기도 다 바람이 나오는 그런 게 다 되어 있네.
3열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요. 명절이나 이럴 때 아이들이 잠깐씩 뒤에 타고 할 때는 그렇게 열악한 환경은 아닙니다. 포드 익스플로러 6세대, 정말 이 차는 간결하고 심플하면서 우직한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 또 있을 기능들은 다 들어가 있고 주행하는 느낌도 나쁘지 않았어요. 아빠들이 타기에 참 좋은 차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차와 함께 차박을 와봤는데요. 2편에서는 차박하는 영상까지 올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